자, 그러면 이번에는요, 여러분들, 우리 두 분이 이렇게 꿈에 대한 이야기 또 사연 담아주셨는데, 아무래도 두 분 직업이 작가시고 또 싱어송라이터니까 준비한 오늘 힐링 콘서트예요, 콘서트. 그래서 시 낭독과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네, 여러분 근데 오늘 이게 저희가 오전에 이렇게 콘서트를 풀어가고 있긴 하지만 여러분 다 출석 체크한 거 수업인 거 알고 계시죠? 네, 잘 경청해 주시고 공감 댓글 많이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네. 자, 그러면 오늘 첫 번째로 꿈에 대한 시를 준비해 주신 우리 김지훈 작가님, 멘토님 어떤 시 준비해 주셨나요?
저는 학생들 이거 사전 설문이랑 보니까 꿈에 대한 고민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작가 글도 쓰지만 말을 하는 직업이라서 강의 활동도 해서 그 진로 활동 중에 학생들이 이제 막 놀았던 풍경이 너무 이뻐서 그걸 가지고 꿈에라는 시로 풀어낸 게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꿈이라는 시를 낭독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꿈이라는 시고요. 이 시는 아버지도 나를 슬퍼했다라는 시집에서 있는 하나의 시입니다. 자, 우리 하이디 멘토님의 반주에 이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청해볼게요.
네. 제목 꿈. 꿈을 가지라고 학생들에게 얘기하다가 눈에 비친 꿈을 바라본다. 음악을 틀면 흥얼거리고 삼삼오오 모이면 마냥 재밌고 1분 전에 봤던 얼굴인데 다시 본 듯 반겨주는 서로가 서로에게 꿈 같은 광경들. 내가 얘기해주는 꿈과 고민 없이 그리는 이들의 꿈 중 무엇이 더 아름다울까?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함께 청해보기 위해서 지금 지훈 작가님 옆쪽으로 해서 이렇게 썸네일 나가는 것처럼 JPG에서 띄워드렸죠. 가사, 이거 시 내용 보면서 함께 보시면은 더 공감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우리 지훈 멘토님이 준비해 주셨던 이 시는 이거 쓰셨을 때 어떤 상황이셨어요?
네. 이 상황이 제가 정확히 그려졌는데 저희가 이제 저는 진로 강사로도 활동하니까 목민 선생님도 그렇고 여기 하이디 선생님도 그렇게 나가실 텐데 진로 프로그램 자체가 사실 조별해서 재밌긴 해요.
네. 네.
근데 이제 쉬는 시간에 음악 틀어주잖아요. 그 애들의 표정이 너무 이뻐 보이는 거죠. 그래서 제가 느낀 게 이제 어쩔 수 없이 학교는 좀 수직적으로 이렇게 교육을 받잖아요. 지금 친구들도 그렇고 저희 때도 그렇고. 근데 확실히 그 제약을 풀어놓으면 아이들이 그리는, 자기도 모르게 그리는 꿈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꿈들이 더 이쁘다라는 생각을 했고, 이건 좀 어른들이 좀 반성해야 될 것 같은데, 전 사실 아이들의 꿈은 창조가랑 창작가랑 시인이 누구나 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은 좀 아이들을 풀어놔야 생기는 것 같아요.
풀어놔라.
예, 풀어놨을 때 꿈이 더 생긴다. 그래서 혼자서 풀어놨을 때 꿈이 생기기 때문에 그걸 생각해서 썼어요. 예.
그러니까 지훈 멘토님은 이 시를 내가 어렸을 때 꿈을 키우면서 쓴 것보다는 진로 강사로 활동을 하시면서 아이들을 바라봤을 때 떠올랐던 영감으로 적으신 거군요.
네. 네. 맞아요.
아, 그렇구나.
네, 네. 음, 음,
그래서 더 특별한 시, 꿈이라는 시를 김지훈 멘토님의 목소리로 들어봤습니다. 자, 꿈을 응원하는 이번엔 노래를 들어보도록 할 텐데요.
네.
하이디 선생님, 어떤 노래 준비해 주셨어요?
네. 저는 나무라는 곡인데요.
나무.
네. 이 곡 같은 경우는 곡 소개가 여기 나오나요?
네, 말씀해 주세요.
제가 사람과 나무가 되게 닮아 있다고 생각해서 쓰게 된 곡이에요. 우리도 엄마 뱃속에서 아주 작은 존재로 있다가 점점점 커져서 이렇게 중학생이 되고 저희는 이렇게 어른이 되었잖아요.
맞아요.
그것처럼 나무도 아주 작은 씨앗에서 시작해서 새싹이 나고 가지도 나고 잎새도 나고 그 작은 나무에서 점점점 커지는 그런 것들이 닮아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아까 제가 집순이라 그랬잖아요.
맞아요.
<laughs> 집에서 곡을 혼자 쓰고 이러면은 가끔 나는 왜 이렇게 세상엔 반짝반짝 빛나고 대단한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나는 정말 아주 아직도 땅속에 묻혀 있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었을 때 이 곡을 썼었거든요.
집순이.
근데 그러면서 또 그래도 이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나는 나무가 될 수 없으니까 또 꿈을 다시 꿔야지.
음, 음,
그리고 내가 간직한 꿈을 계속 꾸면서 살아가야지. 이런 마음으로 썼던 곡이거든요. 그래서 원래 이 곡을 오늘 라이브로 들려주려고 했는데 제 목소리가 너무 좋지 않아서 했다가 더 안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거는 아쉽지만 음원으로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 싱글 앨범에 담겨진 노래죠. 네, 하이디의 나무를 들어보도록 할 텐데, 저 영경 멘토님이 곡 소개해 주신데 궁금한 게 지금 집순이로 지내고 계신다고 하잖아요.
네.
어떠세요? 집순이로 앞으로 계속 지낼 계획이신가요?
<laughs>
<laughs> 저는 원래 집순이여서 집을 되게 좋아하고 또 나가게 되면 잘 나가는데 한 번에 약속을 몰아서 나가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아, 한 번에 몰아서.
음.
그래서 집이 정말 편한 것 같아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옷이 파자마거든요.
아, 파자마.
<laughs>
아, 그러니까 오늘 원피스 구매 링크는 못 알려줘도 파자마 구매 링크라도.
아, 네.
예.
원피스는 산지가 너무 오래돼서.
아, 알겠습니다. 우리 TMI가 난무하고 있고요. 자, 그러면 우리 나무나 사람이나 똑같이 성장을 한다 하셨는데 이 노래 듣고 여러분 한층 성장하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네.
하이디의 나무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사 띄워드리고요. 노래 들어보겠습니다.
오래전부터 간직한 꿈, 시간이 흘러도 잊혀지지 않아. 가끔은 모든 걸 놓아버리고 싶어도 놓을 수가 없어. 차가운 어둠 속 무서운 밤, 아무도 내 눈을 바라보지 않아. 이제 그만 모든 걸 놓아버리고 싶어도 놓을 수가 없어. 난 아주 작은 새싹일 뿐, 난 아주 작은 잎새일 뿐, 가려져 보이지 않아도 난 아주 작은 가지일 뿐, 난 아주 작은 나무일 뿐, 가려져 보이지 않아도 언젠가 난 꿈을 꾸었지. 이만큼 커다란 나무가 되는 꿈. 난 아주 작은 새싹일 뿐, 난 아주 작은 잎새일 뿐, 가려져 보이지 않아도 난 아주 작은 가지일 뿐, 난 아주 작은 나무일 뿐, 가려져 보이지 않아도 언젠가 난 꿈을 꾸었지. 이만큼 커다란 나무가 되는 꿈을 언젠가 난 꿈을 꾸었지. 이만큼 커다란 나무가 되는 꿈을 꾸었지.